2020년 서울 서초구 지하철역 앞에서 몇 달째 노숙을 하고 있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. 그의 존재가 세상에 드러난 건 영하의 추운 날씨가 계속되던 12월 초, 이 남자에게 한 복지사 여성분이 말을 걸어오면서부터였어요. 손은 부르터 있었고 곳곳에 상처가 있었습니다. 영양 상태도 딱 안 좋은 게 한눈에 보였어요. 얼음장처럼 차가운 바닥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쪽지 하나를 보여주고 있었다는 남자. 그 쪽지에는 반년 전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노숙을 하고 있는 남자의 그냥 안타까운 사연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때 복지사분이 툭 물어보신 거예요. 어머니 돌아가셨어요? 어머니 어디 계신 거예요? 그랬더니 이 남자가 어머니 몸은 거기에 계시죠. 어? 이게 무슨 말이야? 이 남자의 말에 복지사분은 다시 물어보신 거예요. 거기요? 거기가 어딘데요? 어머니 방이에요? 그랬더니 이 남자가 네. 그런데 애벌레가 왜 계속 나와요? 애벌레가 계속 계속 나와가지고 내 방까지 기어들어와요. 내가 정말 미치겠어요. 이 말을 듣는 순간 복지사분이 깜짝 놀라셨겠죠. 노숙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이 남자 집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 이 남성의 어머니가 있었어요. 이 복지사분의 신고로 경찰이 방배동에 위치한 이 남자의 집으로 출동했습니다. 그리고 한 방문을 딱 열었는데 그 안에 이불이 막 쌓아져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이불 위에 비닐이 씌어져 있었고 그걸 테이프로 다 꽁꽁 붙여놓은 상태였다고 해요. 딱 봐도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. 그리고 그곳에서 이 남성의 어머니 시신이 발견됐습니다. 부검 결과 2005년 뇌출혈 수술을 받은 기록이 있는 걸 보아 이 어머니의 사망 사인은 지병으로 인한 병사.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점이 생깁니다. 이 남자는 왜 어머니의 장례식을 치르지 않고 시신을 방치한 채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? 아들의 이름은 38살의 최씨. 12살 무렵에 부모님이 이혼한 뒤 엄마와 단 둘이 살았었다는 이 최 씨는 사건의 그날에 대해서 아침에 갑자기 몇 번이고 구토를 하던 엄마가 팔에 마비를 호소하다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고 얘기했습니다. 보통은 이런 상황이 되면 바로 119에 전화를 하거나 밖으로 나와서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했을 텐데 이때 이 아들 최 씨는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. 왜냐? 사람들이 아침에는 없으니까. 경찰에 신고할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? 경찰 전화번호를 모르니까. 여기서 느끼셨겠지만 이 아들분 최 씨는 정신지체가 있으셨습니다. 몸과 나이는 38살이었지만 정신 연령은 한 5살에서 6살 정도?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건 이런 장애가 있음에도 이 최 씨 장애인 등록조차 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지적 장애인이었지만 미등록 상태였던 최 씨. 그 누구에게 도움조차 청하지 못했던 그가 엄마의 죽음 앞에서 할 수 있었던 건 엄마가 깨어나길 바라면서 엉엉 울며 이불을 덮어주는 것 뿐이었어요. 깨어나길 바랬지만 끝내 깨어나지 못한 이 엄마를 이불과 비닐로 수습한 이 최 씨는 어머니 곁을 지키다가 우연히 집 밖을 딱 나왔는데 다시 들어가려고 딱 보니까 녹슨 현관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못 들어간 거예요. 그렇게 노숙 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. 무감각해진 몸으로 길에 앉아있던 최 씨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보여줬던 쪽지, 메시지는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. 우리 어머니는 5월 3일 날 돌아가셨습니다. 도와주세요. 우리 어머니 좀 도와주세요. 확인 결과 이 최 씨 집의 전기요금은 2020년 3월부터, 가스요금은 4월부터 체납이 된 상태였습니다. 지금 장시간 돈이 안 내지고 끊겨있는 상황인데 이게 뭐 지자체든 어디든 확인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. 왜 확인을 하지 않았던 걸까? 보건복지부에서 위기가구 통합정보 시스템이라고 해서 공과금 같은 것이 체납됐을 때 그 체납자 명단을 자치단체로 보내주게 되고, 그 자치단체에서는 그 명단을 보고 이제 뭐 어려운 위기 가정에 지원을 해주게 되는데, 당시에 이 최씨 가정은 기초수급자 명단에 들어가 있었대요. 그래서 제외가 돼 있었다는 거예요. 2019년도에 약 5개월간 동네 방역을 해서 받은 128만 원과 비정기적으로 전단지 아르바이트를 해서 받은 돈이 수입의 전부였던 이 어머니. 하지만 그 당시에 기초생활수급자 지원을 일부 받고 있었기 때문에 위기감지 시스템에서는 제외가 됐었다는 거거든요. 이 앞에 말이.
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너 기초생활수급자 지원 받고 있지 않냐. 그러니까 다른 위기가정 지원 혜택은 못 받는다 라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게 웃긴 게요. 기초생활 지원이요. 28만 원 받고 있었대요. 이게 전부였습니다. 이거 28만 원 받고 있다고 다른 지원이 제외된 거예요. 28만 원으로 살 수 있냐고요. 동네 방역을 매일매일 하냐고. 그것도 아닌데. 전단지 아르바이트를 그거 해봤자 뭐 얼마나 된다고. 거기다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아들 최 씨 정신지체가 있었음에도 장애인 등록조차 되어 있지 않았고 그 때문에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이 장애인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최근 6개월간의 진료 기록지, 그리고 의사 진단서, 소견서, 검사 결과서, 의무기록 사본 증명서, 학력 증명서, 학생 기록부 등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다고 해요. 지금 간단히만 들으셔도 이거 언제 다 돌아다니면서 뜁니까? 당시 어머니 나이가 많으셨어요. 이런 걸 다 준비하고 알아봐서 막 하기에는 이 어머니와 아들 너무 힘들고 버겁고 어려웠을 겁니다. 신청이라는 게 누군가에게는 쉽고 당연한 권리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이었던 거예요. 당시 어머니를 도와주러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조차 한 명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어떤 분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뭐 나이가 아무리 들었어도 그 엄마가 밖에 나와서 뭐 도움을 요청하거나 면사무소 이런 데 가서 물어보거나 하면 되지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 분이 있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당사자가 됐을 때 동사무소 가서 물어봤어. 근데 뭐 이상한 알 수 없는 얘기만 해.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이가 없어. 그렇다면 뭐라 하는지도 모르겠고 기력은 딸리고 먹고 살기 바쁜데 모르겠다. 그냥 포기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뭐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. 직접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한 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 아들을 장애인 등록시키는 것조차 그것조차 생각을 아예 못 하셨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먹고 살기 빠듯했으니까. 막 장애인 등록을 시켜야지 막 이런 생각조차 못했을 가능성도 있어요. 2020년 12월 기준 전국의 응급관리 요원은요, 586명으로 관리 요원 1명당 156.2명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한 명이요, 150명을 넘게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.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병원 이송 등의 조치를 해야 되지만 그 인력은 턱없이 부족하다는 말입니다. 요새 취업할 데가 없다, 취업난이다 라고 하는데 오히려 몇몇 군데에서는 사람이 없어서 난리인 거예요. 정말 이상한 상황입니다. 정말 이 지금 보여드리는 옆에 사진이 이 어머니 시신이 이제 막 부패하기 시작하면서 앞서서 이 아들분이 애벌레가 자꾸 나온다고 그랬잖아요. 그때의 이제 집 상태인 거예요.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몰랐던 거죠. 어머니와 한 계절을 보내고 길거리에서 도움을 요청하며 노숙을 하고 있었던 최 씨. 현재는 이 최 씨가 나라의 지원을 받고 잘 지내고 계신다고 하는데요. 제가 예전에 오늘 사건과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고독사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. 모미지 유튜브에 혼술, 혼족, 혼술 혹은 혼족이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. 이걸 이제 다룰 때도 좀 뭔가 씁쓸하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오늘 역시도 마음이 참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런 안타까운 죽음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서울 방배동에서 발생한 한 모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